김치냉장고 새로 살려는데 뭐가 좋은지 하나도 모르겠죠? 그래서 오늘은 LG전자 디오스 김치톡톡 스탠드형 김치냉장고의 상세 스펙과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22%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205만원인데 현재 36만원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게다가 쿠폰 할인 10만원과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카드 즉시 할인 13만원까지 더해서 단돈 146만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22%나 할인받을 수 있고 현재 환급 가전으로 채택되어 10% 환급을 신청하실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김치 냉장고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용량입니다. 김치 냉장고는 1, 2년 쓰고 바꾸는 제품이 아닙니다. 보통 10년 이상 쓰기 때문에 지금의 가족 구성만 보고 결정하면 몇 년 후엔 반드시 용량 부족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지금은 2인 가족이지만 곧 아이가 생기거나 부모님과 함께 살게 될 수도 있고 명절마다 김치를 한가득 담가야 하는 경우도 생기죠. 게다가 요즘은 김치뿐만 아니라 육류, 생선, 반찬, 과일까지 다양한 식재료를 함께 넣는 경우가 많아 최소 300리터 이상의 넉넉한 용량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내부 구조입니다. 이제는 김치냉장고도 멀티 보관 시대입니다. 반찬, 음료, 육류, 과일까지 다 함께 넣기 때문에 내부가 단순히 하나로 이어진 구조보다 칸칸이 분리된 구조가 훨씬 효율적이에요. 특히 각 칸의 온도를 다르게 설정할 수 있는 독립 냉각 방식이 탑재된 제품이라면 김치는 발효에 맞게, 육류는 저온 보관, 반찬은 일반 냉장 온도로 맞출 수 있어서 식재료별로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보관 기술입니다. 김치냉장고는 단순한 저온 보관이 아니라 김치 맛을 얼마나 오래 지킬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김치는 온도 변화에 민감해서 조금만 흔들려도 쉽게 쉬거나 맛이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정밀한 온도 제어 기술과 김치 숙성 알고리즘이 핵심입니다. 또한 배추김치, 깍두기, 총각김치 등 종류별로 각각 다른 보관 조건을 맞출 수 있는 기능이 있으면 진짜 오래도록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LG전자 디오스 김치톡톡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327리터 용량으로 34인 가구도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대용량 모델로 김치는 물론이고 반찬, 육류, 과일까지 여러 식재료를 한 번에 보관해도 공간이 여유롭고 10년 넘게 사용하는 김치냉장고 특성상 장기적으로 봐도 후회 없는 사이즈입니다. 또한 3도어 분리구조로 위중간 하단을 따로 나눠서 보관할 수 있고 각 칸의 온도도 각기 다르게 설정할 수 있어요.
특히 하단 맞춤 보관실은 김치뿐 아니라 고기, 생선, 음료 등 다른 식재료들을 용도에 맞게 보관할 수 있는 전용 공간이라 멀티 냉장고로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건 LG만의 뉴 유산균 김치 플러스 기술이 탑재되어 배추김치와 깍두기처럼 발효 속도가 다른 김치들도 각각에 맞는 최적 온도와 습도로 조절해줄 수 있어 김치가 쉽게 쉬지 않고 오랫동안 맛있고 아삭하게 유지됩니다. 냉기를 골고루 오래도록 유지하는 쿨링 케어 시스템까지 더해져 김치 본연의 맛을 지키는 데에 최적화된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김치 냉장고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LG전자 디오스 김치톡톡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LG전자 디오스 김치톡톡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를 22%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